내가 볼 때는 할아버지 저 원에서는 도우미 역할만 하니까 유저들한테 항의가 빗발친 것 같아.
아, 그러네.
어, 그렇네. 나 너무 재밌는데?
아, 잠깐만, 야, 이 새끼들아. 야야야, 뒤를 보고 가, 이 새끼들아.
<laughs>
야, 야, 샹로.
어떻게 끝내주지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상자 하나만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지 그지.
아,
아, 됐다.
와, 뒤도 안 보고 가는 거 진짜 냉정했다 방금. 쓸쓸했다 순간.
가끔은 사람이, 오우, 야. 사람이 이런 것도 필요한 법이야. 에?
아, 내가 울 뻔했잖아.
인생 사는데 쓸쓸함도 필요한 법이야.
그럼, 그럼. 아니, 이 친구야!
야, 버리고 와, 버리고 와. 쓸쓸할 필요하대. 아!
아,
할아버지 화이팅!
파이팅!
역시 할아버지밖에 없지.
쓸쓸함이 필요하다고, 뭐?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친구야. 친구야.
할아버지 거기 점프해서 못 지나가거든요. 뭔가 해야 돼요.
이러면 되죠?
아니, 못 간다고요.
못 간다고요.
아, 영감탱이야, 못 간다고. 저 위에 있는 상자 어떻게 해봐.
영감탱이? 영감탱이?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 알잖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돼? 근데 진짜? 나 못 갈 것 같은데?
아, 저 위에 뭐 상자 하나 있거든?
이거 상자를 만들어야 돼요.
저거 부셔봐봐 한번.
아니, 나 서포터라 나는 나 못 들어.
아니, 저 위에 상자 있잖아. 들 수 있잖아니.
아니, 나는 나 위로 못 들어, 상자로.
아니, 너를 들지 말고 상자를 들라고 임마.
뭐, 이렇게?
아니, 저 위에 박스가 하나 있어. 보면은.
안 보여, 내 시야에서.
시야에서 보이질 않나 보네.
점프해, 점프해서 들어.
아, 내 시야에서 안 보인다니까. 아마 죽어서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 할아버지.
아, 죽는 게 빠를 것 같은데?
그냥 리스폰해 가서. 예, 리스폰해.
아, 할아버지 그냥 죽어.
아예 죽든지 리스폰 하든지 가서.
아, 죽어 그냥.
아, 죽으러 갑니다. 주모때!
아, 장고려. 할아버지 쇼컷이었네.
고려장.
아, 내가 쇼컷이었네. 숨겨진 쇼컷, 할아버지.
누가 봐도 장발인 줄 알았는데.
아, 갑시다.
가자. 근데 아까 거기 어떻게 넘어가야 되는지 진짜 모르겠네. 야, 여기 위에 뭐 있다.
잠깐만. 어, 아, 아, 못 가, 못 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실수했다.
안 가지던데?
아니야, 내가 먼저 점프하고 네가 그 다음 점프해. 타봐 일단.
오케이. 하나, 둘, 셋.
아니야, 그거 세지 말고 그냥 내 점프하는 거 보고 네가 맞춰야 돼. 어, 그렇지.
오케이.
되지?
이 다음에?
어허, 알아서 와. 아까처럼.
아니, 이 다음에.
알아서 와. 아, 내가 부셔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 죽었어.
할아버지 어딨어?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넘어와 넘어와.
나 죽겠어.
알아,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넘어와 넘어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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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리스폰 해줘.
무서워, 무서워.
아이, 가라고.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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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아니, 아니. <laughs> 쌍놈의 새끼야! 어디 못 넣었어.
<laughs>
아이, 그거 끼면 어떡해요.
빠빠.
아니, 그거 너무하시네.
아니, 오, 오, 오,
할아버지를 그냥.
아, 아깝다.
오, 오, 씨, 무서워.
아,
뭐 하는 거야, 할배한테.
할아버지 고독사 시킬 수 있었는데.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건 할아버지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관? 게임 할아버지가 다 하네.
그렇지, 그렇지.
아씨, <laughs> 할아버지. 그거 아니야.
돌리기.
돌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니, 이쪽으로 밀면 어떡해, 그거를.
아니, 일로 굴러가면 어떡해요.
아니, 할아버지.
아니, 그냥 한번 해본 거야, 이 양반들아.
아니,
아니, 박스.
할아버지 그걸 것 같아? 아니, 생각을 해, 할아버지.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이게 말이 돼?
뒤집어.
아니, 한번 해본 거야.
아니, 생각을 하고 살자고, 우리.
아, 한번 해본.
나이 처먹,
아니, 저 기사 양반 자율질이네.
그거.
아니, 이 양반들아 한번 해본 거 가지고 진짜 자율질이네? 나 못 해먹겠네, 이거?
그래도 해야지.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는 거야?
게임 샀잖아. 그치, 할아버지?
그럼 끝났잖아.
뭐야?
가, 친구.
저 혼자 살 수 있나?
못 해먹겠잖아.
저 상자 좀 들어줘. 아니면 저 관이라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허공에 삽질한다, 자꾸.
아야, 어떻게 안 되니?
아니, 그 나무 판자가 있어야지 타지죠.
자, 타고 오세요.
야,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아, 몰라, 버려, 그럼.
오케이. 어차피 모아봤자인 것 같은데?
저게 경험치 같아.
레벨업일 건데, 저게?
저게 레벨업이야.
내가 봤을 때 이거 1탄 보스.
누가 봐도 일단 못 쓰거든요.
네, 누가 봐도 1탄 보스.
아는 척 오지게 하시네.
조용히 하세요. 네. 조용히 하세요.
좀 그렇네요.
어디 때려야 돼?
아!
아!
우와!
<laughs> 야, 이렇게
오!
<laughs> 그냥 바로 죽네.
세다는 것도 미리 알려줘야지, 임마.
뭐 이렇게 세? 뭐 이렇게 세?
아, 세다는 건 안 알려주면 어떡해. 일단 못 쓰고 뭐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님들. 잠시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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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왜?
왜, 야.
여기 1탄 보스고, 개쌤, 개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남이가 아는 게 많아, 참.
여기 1탄 보스고.
야, 내가 탱 서서 그냥, 아, 크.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공략 방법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할아버지가 해야 돼.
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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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오케이!
아,
아, 나 미치겠네.
다시 살려, 다시 살려, 다시 살려, 다시 살려.
오케이!
야, 리얼 어떻게 죽이냐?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아, 이거 뭐 공략 없어?
이거 죽이는 거 아닌 거 같으냐? 넘어가야 돼, 빠르게. 아, 넘어가, 한 명이라도. <laughs>
<laughs> 아, 이거 뭐 없어?
야, 이거.
아, 잠깐만.
야, 내가 어그로 한번 끌 테니까 그냥 공수가 한번 넘어가 봐.
잠깐만, 잠깐만. 나 위에.
잠깐만, 나 저기 앞에 문부터 열게. 보니까.
오오오, 먹이다, 먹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봐, 그렇게 해봐. 나이스. 아, 씨발!
먹이야. 아.
안 되네.
안 되네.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일단 이거 내가 넘어가야지 저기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할아버지 한번 희생. 아, 잠깐만, 아니야. 그래, 살리고 와, 살리고 와, 살리고 와.
아, 정말 재채기.
내가 희생 한번 할까?
네가 희생하고 언니가 희생하고 내가 바로 쭉 들어갈게.
어.
그렇지, 언니야 나이스. 아크.
지금! 아!
공속 개빠른데? 루난인데?
야, 세 명, 오, 야, 뭐야.
루나의 허리케인 느낌이야.
이거, 야, 이거 찍기는 한 방인데 무조건. 어떻게 가지?
세 명이서 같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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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할아버지 갔다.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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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살려줘.
아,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 할아버지가 상자 만들고 저 위로, 머리 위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언니가 타고 가. 아니, 거기다 만들면 어떡해.
아. 어.
야, 브레스는 내가 막을 테니까 할아버지 상자 하나 만들고.
아닌 거,
아니, 요쪽에 만들라고.
아, 막으려고 한 거야. 자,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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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
아,
오!
뭐야?
뭐야?
어?
어?
그래, 그렇게 하는 거라고. 요거도 부셔. 이거 내가 말했잖아, 이거.
개소리요?
아, 이거까지 부시면 되잖아. 그렇지, 이거라니까.
몰랐으면서 아는 척?
내가 아까부터 말했는데 진짜. 아, 답답하네 정말.
와, 뭐야, 이거 신기하다.
Twin snakes and giant snails.
근데 우리 궁수는 죽었는데?
Whatever next?
자, 침묵합시다.
Huge grilled pork, I
아멘.
몽념.
hope. <laughs>
누구야? 이쁘다.
Who are these strange people?
누구야?
I better keep my eye on them.
누구야? 나 얘 하고 싶은데. 할아버지 얘로 바꿔주면 안 돼? 할아버지 버리고 얘 스카우트 하자 우리.
이 녀석이.
The trine had brought our heroes
조용히 해, 이 녀석아!
전 궁수를 버리고 싶은데 어떡하죠?
to a strange forest, where they had encountered.
아, 공수 필요해요.
I wonder what goblins eat.
아, 저 공수하기 싫은데 어떻게 해요?
아, 저랑 바꿀래요 그러면?
They eat people, like you.
아, 저 마법사 하고 싶어요.
아, 그냥 법사 가고 싶다고 얘기해.
왜 이렇게 법사, 아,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법사를 하고 싶어해? 어?
살고 싶다고 얘기해.
언니. 언니 왜 그래? 어? 언니.
아, 그게 저번 시즌에 제가 법사를 하다 보니까,
근데 아마 후반에는 다큐님이 저거 도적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답답하다고. 아닌가? 반대인가?
아니, 제가 도적하다가 마법사로.
아,
호리야, 호리야, 어디로 오려고?
근데 리얼 법사 만능이네.
어? 어디로 오려고?
아, 아야, 아야, 아야.
어.
할배 요거 먹고 가.
자, 타세요.
아니, 네가 타고 가지. 아하, 씨, 야, 그거 안 되잖아. 아프잖아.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안 아파, 안 아파.
아니, 아프다니까?
강인하잖아.
아, 아파! 아니! 아, 왼쪽에 뭐 있는데.
내가 계속 힐 해줄게, 계속. 그냥 지나와. 어.
최고인데?
지나와, 그냥 힐 해줄게. 어.
언니야, 그냥 가자, 저거 할배. 아까 보니까 인성이 별로야.
뭐라고?
아, 그럴까? 그럴까?
아까 보니까
이놈의 새끼야! 뭐라고?
걔 인성 별로더라.
할아버지는 다 듣고 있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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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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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할아버지가 다 내 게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 할배, 할배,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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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여기 뭐 있다.
아, 이거 할배 가시네.
할배 최곤데?
이거 할배 팀킬도 할 수 있어.
아.
정보는 어떻게 보는 거야? 스킬 정보 보는 키 뭐냐? 패드로?
이거
저는 탭이던데.
세팅. 세팅 버튼, 옵션.
아니 스킬 정보 상세 내용.
그건 모르겠는데?
아, 그건 몰라? 아, 그럴 수 있어? 봤다.
오. 오.
나 마법 사고 싶다.
가자.
아, 진짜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하세요. 아, 개 같은 거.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
싸우지 마.
예, 아니.
크로움끼리 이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아니, 진짜 방송 중에,
아, 불화설 내돌지 마.
거야?
아니, 방송 중에 계속, 진짜, 아니, 얼마나 하고 싶은 거야?
아니, 사이에 낀 내가 뭐가 돼. 니들끼리 싸우면 하지 마. 왜 그래?
정말 너무하잖아, 이거.
저라면 네가 참어. 너 그런 애 아니잖아.
정말 나 못 참겠어.
아, 다큐님 왜 그래요? 그런 사람 아니잖아. 참아, 참아, 참아.
아, 나도 그런 사람 아닌 거 나도 알아.
아,
근데
아, 못 참겠어.
참어.
레버 내려버려!
저 언냐가 알아서 먹어.
뭐 뭐야?
그거 할 수 있지? 나이스. 이거 막 2탄이라 그런가 자석으로 막 끌어당기는 거는 스킬이에요? 뭐예요?
그냥 그건가 봐요. 그건가 봐. 그냥 패시브?
그냥? 아니 근데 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레버를 당기는 거네.
이거는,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렇지.
잠깐만!
<laughs>
나 레버 땡겨볼래.
단두대야!
어떻게
와, 씨,
할아버지 까불지 마.
땡기는 거예요?
깜짝아.
레버 어떻게 땡기는 거야?
레버는 아, 할아버지가 거기서 레버로 아야 <laughs> 진짜.
이놈의 새끼야.
아,
단두대? 어디로 오려고? 어디?
고마워요. <laughs> 이 새끼.
아니, 이놈의 새끼. 컨트롤은 좋아.
나도 가고 싶은데.
아, 빨리 도와줘 할아버지.
컨트롤은 좋아.
그만해.
알았어, 도와줘야겠다. 아, 이거 어떻게 도와줘, 근데? 아, 이렇게? 오케이.
그건 도와줄 게 없긴 하네.
내가 어떻게 도와줘?
레버 못 당겨 니가?
안 당겨지는데, 그건?
한번 레버만 당겨봐요. 이러고 돌로 여기를 막아. 여기를. 그렇지.
막아봐요.
2단으로 막자 우리가 이렇게.
아, 됐다.
됐다.
아! <laughs>
아!
이야, 야, 기사 쩔어,
이야!
전사야.
쩔어.
전사!
형 전사야.
와, 전사 5조!
무시하고 있어.
야, 전사 뭐, 무쇠팔이요?
야, 전사 쩔어.
잠깐만, 저거 어떻게 먹어?
이것도 또 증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증기 파이프 빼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게임 진짜 할배가 다 하는데?
야, 야, 꼈어, 꼈어.
할배 잠깐만. 그거 나 올려봐봐.
오케이.
여기 위에 있어.
뽀뽀!
그렇지. 오른쪽으로 쭉 당겨봐. 저거 다 먹고 가자 그냥.
아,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아 그래?
내 시야가 안 보여. 올라가야 돼, 내가.
그냥 가면서 먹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은요, 할아버지가 머리를 좀 써서 해주세요.
아, 그럼요.
알아서.
할아버지 여기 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할아버지 일로 와봐.
이거
우측으로.
잠깐만. 아, 이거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어.
저 관 뺄 수 있는 거 아니야?
관 좀 빼오시면 될 것 같은데.
그치? 할아버지 관 들어가기 전에 빨리 빼.
뭐라고? 이놈의 새끼야?
예? 방금 뭐라고?
아니 관이 저기 있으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니 관 들여보내지 말고. <laughs> 할아버지.
아,
어 뭐야? 오케이 나 탱커야. 아니 관 저거 못 빼는 거야?
아니, 완전 땅?
위에 있는 거? 색깔 좀 다른데?
아, 잠깐만.
뺄 수도 있어요.
아우.
뺄 수 있어요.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할아버지 그거 할 필요 없어.
예. 대남장 그거 할 필요 없고 그냥 그거
어 잠깐만 해봐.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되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안 맞네. 아 그냥 빼라고요.
<laughs> 아니네. 이 밑으로.
아 이거 안
아, 아니라니까.
됐다.
된다고요.
아, 됐네, 됐네. 이리로 가.
그거 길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어.
그냥 두 개 다 빼서 바람 타고 올라가라는 건데.
나
아, 그러네.
뭔지 알 것 같아.
오케이. 아, 맞아.
아 다큐님 시키고 싶네. 아 삐지지 마 임마.
야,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서
해 그냥 해. 아 잘하네 잘하네.
오!
날아가면서 두 번째 거 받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얘 하나도 못해놓고 오케이?
<laughs> 아니야.
어 근데 잘하네.
아니, 뭐야, 이거 두 개씩.
아니, 그렇게, 아니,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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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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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세워, 세워.
방금 맞았어.
두 개씩 합체되네?
어.
아니, 왜 분리하지 말고, 아니, 분리를.
아니, 아니. 내가 분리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알아서 그냥 분리가 돼.
그냥 하나씩 맞춰. 이게 같이는 못 만드나 보다. 어 되네? 뭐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저, S.
반대로, 반대로.
역S
야, 씨.
반대로, 반대로.
역S.
아, 조작이 너무 힘들어. 아, 씨.
야 그냥 그러고 있어. <laughs> 타고 갈게. 야.
<laughs>
아 그럼 되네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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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명씩 가.
한 명씩 보내 그냥.
가자.
할아버지 버리자.
뭐, 이놈의 새끼야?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
넌 안 돼. 넌 안 돼.
아 그냥 S 결장 이거 빨리 하고 가자.
오케이.
어.
아우, 씨.
아니지 할아버지. 아니지 할아버지.
아, 잘못했어, 잘못.
어 그거 맞아. 그거야 그거야.
아우, 잠깐만.
언제 와요?
할아버지가 좀 그래가지고 죄송해요.
아니.
못 배워 처먹은 노인이라.
아. 뭐라고?
아 빨리 오세요.
뭐야. 아, 문 안 넘어가시는데?
못 배워?
아 언냐는 왜 내려왔어?
언니!
야, 어떤가 한번 보려고.
언니, 거짓말 하지 마. 미끄러지는 거 다 봤어?
아니, 안 보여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야, 이게 바람에 밀리는 거 개극혐이네, 씨.
<laughs> 진짜.
아. <laughs>
그지그지 한다 그지그지 혀.
아, 나 미치겠네.
그냥 버리고 가면 되지 않나요, 이거?
어, 빨리 오세요.
오오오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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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하!
오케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팀 킬 안 되는 것 같아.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오케이.
없다고요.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거기 뭐 있어요?
여기 어떻게, 예, 여기 뭐 있어요.
어도.
어떻게 올라가는
여기 밑으로 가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그럼 내가 못 가는데? 위로 다시 못 올라가는데 이거?
와, 오세요!
나이스. 저 위에 뭐 있다는데 언냐가? 안 봐도 되는 거야?
그냥 가죠. 네, 뭐.
아, 그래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이거 8시간이라는데 최대한 빨리 깨는 걸로 생각합시다, 우리.
어. 오케이. 자.
그래도 게임은 즐겨야지.
맞아요. 자, 올라타세요, 여러분.
할아버지 왼쪽에 돌 하나 더 있던데 그것도 가져오자.
오케이. 좋은 발견이에요, 맥콜군.
아, 그럼요. 아, 이제 돌로 하나 더 막고.
오랴!
아씨.
떠냐!
아, 그냥 위로 올리면 되잖아 할아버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계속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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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기에.
아니, 조작이 힘들어.
신용불량자.
야, 조작이 좀 개 같아.
시프트. F.
원대가 좀 나왔어.
악. 뭐 이거 안 부셔지잖아.
뭐 하시는 거야?
아, 이렇게.
뭐지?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너무, 아우, 좀 가만히 있어라.
할아버지 여기 근데 와도 문제인 게
아하.
또 안 부셔지는데?
뭐가 안 부셔져요? 오, 뭐야?
와, 뭐야, 스닝 뭐야?
오? 오, 뭐야?
야, 일단 나 타고 올라가 봐요. 여기 갈 수 있겠다. 저 이렇게 하고 우리는
난 왔어요.
와!
아, 이거 타고 가면 되는구나.
나 죽을 뻔했네.
나이스.
어?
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고고.
보고.
오케이, 풀피. 살았다.
뭐야, 오!
뭐야?
<laughs> 야,
어이구,
뭐야, 이거.
몰라, 나 게임 안 해.
개구리네요.
둘이 알아서 해.
아, <laughs> 아니, 왜?
아, 나 불구경하고 있을 거야.
아, 게임 개구리야.
몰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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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구리구리야.
죽여 알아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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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아니, 개구리가 웬 말이야.
And this is not the strangest thing I've been up to
개구리 귀여운데?
아, 조용히 해요.
lately.
화나니까.
알겠습니다.
개구리 소년 안 봤어요? 개구리 소년 이거 안 봤어?
아, 나이스. 안 봤어요.
너무하셨네.
야, 개구리는 아니야. 다 좋은데 개구리는 안 돼.
기사 너무 세신데?
뭐야? 살려줘.
이 녀석 절로 가!
할아버지 근데 혼자 다 잡잖아 솔직히. 왜 쫄아?
아니야, 아니야. 나 근데 잘못이라도 하면은 그냥 할 거야.
아, 잠깐만. 맥장.
네?
제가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뭐?
뭐야, 뭐?
이런 거 막 내가 뭐 밟아도 이렇게 막 무너지고 그러던데?
잘 만든 게임이야 역시.
신기하다.
진짜 물리 엔진은 좀 잘 만들었어.
왔냐 거기 뭐 있어?
없네요. <laughs>
가자 그럼.
호.
여기 뭐 있다.
띠용.
지용.
어.
가자 가자.
호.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거야?
그냥 가면 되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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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통을 참아! 금강불개!
아이고 타이밍 맞추기가 힘드냐 이렇게.
그니까. 됐다.
아니, 빠타퐁 하는 것 같아.
아우야.
트램폴린 타는 거 같아. 어렸을 때.
아니 저거 막아줘. 뭐야 돌 사라지네? 어떻게 사라지면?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제가 활약할 차례인 것 같은데.
자, 올라가 봐요.
아, 저기 그 마법사님?
자,
어?
너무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여기 돌 어디 갔어? 나이스. 아 진짜 짱이네 법사.
아, 법사님 저 아래 있네요, 뭐.
어? 뭐가 있어?
아래 있잖아요. 저거, 요거, 여기, 여기.
야야야야, 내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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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아니, 아래, 뒤 아래에 여기 파이프관 있잖아.
뭐가 있는 거야?
들어봐요, 아래. 여기, 여기.
이거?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이거야, 설마?
저거는 그냥 배경인 것 같은데.
이 물 안에, 오브젝트 아래 파이프관 하나 있잖아, 여기.
아, 이거?
있네? 와, 개잘 만들었네 게임.
와, 이걸?
근데 저거 무슨 쓸모가 있는 거야?
저거 앞에 있는 거에 쓰라는 것 같은데?
뭘, 일단 가져가, 일단 가져가.
일단 이거 건져? 아, 일단 건져, 건져. 괜히.
아니, <laughs> 진짜. 아니, 벌집을 왜 여기다가 내려?
아니, 공손네. 저 아닙니다.
이거 뭐 그냥 가면 되는 건가?
그냥 가도 되는 것 같은데?
야, 내가 막아줄 테니까 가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공사, 공사.
그거 왜 가져가는데?
아, 혹시 모르잖아?
아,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아, 혹시 모르잖아.
<clears throat> 네.
야, 혹시 모르잖아? 이거 막, 나중에 가서 막 이거 가져와라 막 이러면은 개치잖아요?
오케이.
근데 가져오길 잘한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내가 하나 가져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자.
개징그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해서 여기다가 해서 저 위로 올라가야 돼.
뭐야.
여기 위로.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뭐 어쩌라고. 뭐야. <laughs> 야, 우리끼리 왜 같아. 야, 잠깐만, 이거 붙여봐봐. 붙여봐봐, 두 개를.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있는 데다 붙여야 돼.
아, 그러네?
잠깐만.
아니.
내가 있는 데다 붙이고.
붙이고 위로, 예, 위로 붙여서 날아가면 돼요.
자. 아우.
아니
하하, 기다려. 자, 갑시다.
근데 이거 하나로 갈 수 있는 건가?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바람이 안 부는데 이거? 아 분다 이제.
호!
이렇게 가면 돼요. 이거 타고 있으면 이게 바람 불면 다시 움직이더라고요.
오 맞네.
물방울. 예. 헷!
짱이네. 잘 만들었다.
바람아! 아, 야, 움직여, 뭐해? 내 거.
야 막아 막아 못 오게 막아 못 오게 막아 못 오게 못 오게 막아 막아 막아.
못하게 막아, 못하게 막아.
죽여 죽여 죽여.
아, 내 쌍놈의 새끼들, 야!
할아버지 절대 못와 절대 못와.
에이.
계속 계속 그냥 부셔 부셔 부셔. 안 보이지만 부셔.
오오오, 야, 야, 야!
못 오죠? 할아버지 못 오죠? 아 미안해요.
<laughs> 아, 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아 할아버지 존나 사기야 진짜.
안 되지? 에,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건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조용히 해.
아, 그냥 가져. 저건 그냥 가져.
아니 여기 진짜 경험치 많이 있어서 그래요. 경험치 얘기 들으니까 솔깃하신 거 보소.
뭔데?
정말 탐욕은 이 할아버지.
<laughs> 원래.
이거 뭐 상자 같은 걸로 못 막아?
하면, 아이고.
아니요, 그 상자 말고 내가 볼 땐 이거, 이 돌덩이, 돌덩이, 돌덩이.
어 돌덩이 있어?
여기, 돌덩이.
돌덩이 가져가자.
우리야!
아니, <laughs> 굳이 그 위로.
어리야!
힘이 남으셔 아주. 그렇지. 아 할 거면 끝까지 좀 밀어주죠. 어?
아,
야 부셔.
아,
작게 작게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정말.
부셔. 어 나 되네 되네.
우리야!
우리가 안 들어가지는데?
밀린다.
근데 우리 어떻게 들어가?
아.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
그럼 이거 부실 수 있나 내가 설마?
별걸 부서져.
<laughs> 그냥 갑시다.
어? 야 저 그런 식으로 끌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나 보다.
아, 나 그러려고 했는데 너무 들어갔어, 안으로.
안 돼? 버려 버려 그럼. 안 되네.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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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아까워. 올라갈 수가 없잖아.
<laughs> 아 잠깐만 아재 드립 봤어. 아 뭐야.
아재들이에요?
규라인도 아니고 트라인이래. 와 규라인 언제 적 거야 규라인.
아. 와, 진짜 나 어렸을 때.
와 진짜 규라인은.
초등학생인가 중학교.
DJ 스쿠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어떻게 넘어가지?
아니 우리 아까 했잖아 여기. <laughs> 뭐 기억력 감퇴됐어 님들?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나 못 올라가, 왜?
물방울이 끼길래.
와 뭐 이렇게 날아오냐?
뭐야?
갑시다. 다들 타요.
가자.
예, 가자!
아, 무겁잖아, 무겁잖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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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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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아, 내가 무거운 건가?
그렇죠, 그렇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한 명씩 가자.
날라가.
한 명씩 가자.
아, 나.
아유, 개 같은 거.
아, 진짜.
아유.
아, 제발. 아, 법사 먼저 가자, 진짜. 제발.
아, 여기 내가 먼저 줄 섰어. 줄 쓴 대로야. 선착순이야. 아, 내려와, 내려와. 나 부실 수 있어. 내려와. 내려와. 말했어.
아, 진짜.
나 경고했어.
아야, 같이 가, 같이.
이기주의 오지네?
이기주의 부리지 마. 이기주의 부리지 마. 우리 같이 노는 거야. <laughs> 오케이. 두 명이서 할 수 있어, 사실. 나이스.
야!
좋아요. 나이스.
응, 막았지.
고맙다, 거품. 막어, 막어, 막어.
아, 씨, 거부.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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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못 오게 막어.
안 되지, 안 되지.
아,
아, 빨리 보자, 그냥. 미안해요.
아, 나 <laughs> 미치겠네.
아, 그래. 법사 먼저 가는 게 사실 맞다. 그럼 법사가 우리 땡겨줄 수 있으니까.
아, 나 못 올라가.
아니, 이거 왜 못 올라가, 자꾸.
점프력이 낮아, 이상하게.
진짜 할배인가?
아니, 뭐, 아니, 너무하잖아요.
아니, 언냐.
<laughs> 알았습니다.
아, 언냐, 불편해?
아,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이거 저만 불편해요?
없네. 아니요, 정말 불편한데요?
할아버지도 불편하다 했어.
정말 너무 불편하네요.
아, 빨리 오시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니, 이거 관 때문에 자꾸 막힌다. 이거 내가 미리 좀 밀어둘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그거 왼쪽에서 타면은 관에서 밀리면서 사람한테 밀리면서 옆으로 날아가요.
오케이.
아, 그래서 언냐가 타고 있던 거였어?
애벌레처럼 생겼네.
야야야.
하고 있어야겠네.
어허. 여기, 여기. 왼쪽으로 타고 있으래, 왼쪽으로.
아, 나.
<laughs> 아니, 압사당할 뻔했네, 이 할아버지.
아, 잠깐만.
할아버지 왼쪽으로 타고 있어.
오케이.
아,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보고 싶어. 언제 와? 친구들.
할아버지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밥 먹는 손가락 반대쪽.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
아니, 안 가져, 안 가져.
아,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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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어.
어쩔 수 없다.
아, 제발, 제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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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후.
오케이.
후.
아, 왔네. 아, 드디어 친구들 왔네.
어.
아우, 힘들다, 이 게임.
아, 뭐야, 세이브 있었어? 그럼 나 죽을 걸, 그냥.
아, 그래도 정말 리얼리즘이 없잖아.
같이 가는 게 낫죠.
그래, 재미가 없잖아, 그렇게 하면.
아, 기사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아, 할아버지가 더 세요.
아니, 기사, 사기야.
아! 아, 할아버지 얘기를 왜 안 해?
아, 어쩔 수 없네.
애송이, 눈치 못 챘나? 다 애송이를 위해서야.
저거부터 어쨌든 빼봐. 불에 지져, 불에 지져.
불 지지라고? 안 꺼내줘, 안 꺼내줘.
벌집 안 꺼내져? 오케이.
안 꺼내줘.
땡기고 있으면
어?
아, 법사 가는 거였어 저거? 됐네. 여기 내가 레버 땡겨볼게 요거.
아, 씨, 잠깐만, 이거는 더 힘들어.
이거 왜 땡기는 거지? 아, 저거구나.
뒤에 거.
아, 이거 할아버지 그래 관으로 해서 지지는 거다. 맞네.
아, 이거, 됐다.
호우!
왜 이렇게 어려?
아, 잠깐만, 안 보여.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뭐해.
Die in this mud.
어, 뭐야, 열렸는데?
아, 몰라, 씨발, 갈 거야.
Oh, and it shows on my
열렸어.
됐네?
handwriting.
와, 와, 와. 열렸어. 이미 열렸어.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가, 그냥 가. 죽었어, 이미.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응.
어, 내가.
어, 그냥 가.
아, 오, 꽃이 예쁘군요.
Hello?
어, 우리 국화 아니야 이거?
어?
That flower spoke.
저 꽃이 말을 합니다.
Nonsense. Flowers don't talk.
Can you please help me?
Of course, Lady Flower.
Can you please help me?
Find my sister on the other side of this swamp.
물론입니다. 레이디 플라워.
이 늑의 저편에 있는 내 자매를 찾아주세요. 낭. 응.
아니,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죽었어?
Are we looking for another flower?
Don't worry, Lady Flower. Let's go.
걱정 마세요. 레이디 플라워 갑시다.
The heroes had found
죽은 거야?
뻔하지, 할아버지가 꺾었겠지.
themselves in a magical forest.
뭔 소리야, 이건?
Pontius had been quite taken by the ladylike flower.
우리 소녀 머리에 딱이구먼 하면서 꺾었겠지 뭐.
That flower should have told us more.
손녀가 계실까요?
Easy.
마법사신데?
아, 맞다, 마법사.
그럼요.
<laughs> 아, 미안.
이놈의 새끼들 정말.
흑마법사인데.
Let's interrogate all the flowers in the
이놈의
아, 알아.
forest.
새끼들.
아, 태워나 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독이야, 독, 아래 독이야,
Something smells wrong.
That gas cloud,
오지마.
할아버지 저부터 태워주시면.
it reeks of death.
아, 진짜.
Better stay away from it.
아, <laughs> 진짜.
뭐라고?
아, 죄송해요 할아버지.
뭐라고 했지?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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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 올라와요.
아, 나도 같이 가.
어차피 여기,
살릴 수 있는 거 있나 왼쪽에?
살릴 수 있어요.
나왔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
아, 뭐야, 뭐야, 이미 갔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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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해 님들끼리 싸우지 마. 아, 진짜. 아, triple shot 배워가지고 저거 그런 거 가르치지 말지.
<laughs>
이건 뭐 어쩌라는 거지?
그런가?
부술 수 있는 거 같은데 여기?
뭐지?
아버지 요거 뺄 수 없어?
레벨, 뺄 수 있다. 안 된다.
안 빠져? 안 돼?
안 빠져, 안 빠져.
언냐 거기 뭐 있어?
아,
이건 언냐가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안 빠져.
언냐 갔는데 이미?
죽었는데?
언냐 골로 갔네? 살짝, 살짝 하니까 돼.
어, 아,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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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살짝 하니까 됐다.
나 일단 살려줄 수 없을까?
없는 거 같은데 여기 있나?
여기 있어요.
있네. 아쉽다.
자, 잠시만요. 마법 새로운 거 배웠습니다.
길자란 거 만들 수 있지 않나, 이제?
아, 널빤지.
오, 타이밍 개 좋네. 만들어봐. 그렇지. 아, 야, 야, 씨.
아, 아니, 이상한.
와, 이 새끼야.
자,
아니, 어떻게 각도를
뒤지고 싶어?
널빤지라고 했지 길다고는 안 했어, 녀석들아.
이렇게 하세요?